섭니다. 경주거리 1000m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2번 미스 캠버라와 안쪽에서 8번 차터드 드림, 그 안쪽에서 5번 스마트레이디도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5번 스마트레이디, 바깥쪽에 8번 차터드 드림, 여기에 가세하는 12번 미스 캠버라 세 마리가 빠른 출발로 선두그룹 형성했습니다. 안쪽부터 5번 스마트레이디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8번 차터드 드림 약 반마신차 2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12번 미스 캠버라, 안쪽에서는 7번 댄싱 스타가 4위권 자리하면서 4코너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본격적인 승부에 들어갔습니다. 5번 스마트레이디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려나가고 있고 8번 차터드 드림이 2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12번 미스 캠버라가 2위권 올라섰고 안쪽에 7번 댄싱 스타의 기세도 무섭습니다. 5번 스마트레이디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12번 미스 캠버라가 거리차를 좁혀나오고 있고 7번 댄싱 스타가 3위권으로 올라섰습니다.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5번 스마트레이디, 바깥쪽에 12번 미스 캠버라, 여기에 가세하는 7번 댄싱 스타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순위 변동 없이 5번, 12번, 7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5번, 12번, 7번. 경주거리 1000m 국산 6등급 경주였던 제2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던 5번 스마트레이디 초반부터 강하게 선행에 나섰으면서 중반, 종반까지 거리차를 좁히지 못하고 12번.